네, 여보세요. 네, 김원중님 맞으신가요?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는 롯데캐피탈의 이호준이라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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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객님, 일전에 저희 쪽 조회 이력 확인하고 연락드린 건데, 필요하셨던 자금은 해결되셨나요?
예, 예. 아, 아직이요.
어, 아직까지 자금 필요하신 거라면 뭐 간단하게 안내 한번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예, 예, 예.
어, 지금 혹시 사업 운영 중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회사 다녀요.
아, 사대보험 가입되어 있으시고요.
예, 예, 예.
어, 그러면 신분 확인 정도만 되시면 까다로운 심사 없이 당일 입금 처리까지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예, 예, 예.
어, 저희 측 신청 이력이 한번 있기 때문에 번거로운 서류 다 준비해서 보낼 필요 없이 정말 간단하게 신분증 앞면이랑 자격득실 확인서, 납부 확인서 이렇게 세 가지만 보내주시면 처리 가능하시고요.
예. 예, 예, 예.
네, 제가 필요한 서류 목록이랑 담당자인 제 이름, 팩스 번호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어, 복, 복잡한 절차 없으시니까 뭐 점심 식사하시고 뭐 한 시 반까지는 괜찮으실까요?
예, 예. 예, 예, 예.
아, 네, 그럼 보내, 롯데캐피탈이요, 고객님.
어디라 그랬죠? 아, 그래요?
네네.
음.
그럼 보내주시고 보냈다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고객님. 제가 확인 후에 바로 전화드릴게요.
아, 아, 예.
예.